제거하면서 앞으로 전진하고 있는 모습에 정명훈 이병력 잡히면 이병력으로 습니다.
GG.
아래쪽에 탱크가 또 자리 잡고 있는 그래서 GG.
GG.
한 거 아니에요 이거?
초반에 데미지가 컸고요. GG.
이영호가 되고 KT 롤스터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이영호의 한개
GG! 하는 데다가 이영호 선수가 워낙 안정적으로
이걸 이렇게 막아내나요?
완벽한 경기를 보여주기가 힘든데.
GG.
컸으면 끝납니다.
독한 거 준비했어요. 독한. GG.
하겠다라는 예측을 못했었다라는 말씀을 계속 거듭해서
GG.
그냥 걸어서 팩토리 지역까지 지금 점령을 한 이런 상황이에요.
GG.
발키리 발키리. 오!
골리앗 골리앗
그냥 이렇게 리페어 해가면서 시간 끄는 수밖에 그동안에 다른 데는 안 뚫립니까?
GG.
뭔가 예상하고 계신 것 같아요.
결승
GG.
하다 보니까 신중했던 거고.
그렇죠. GG 나오는 것 같죠?
GG. 그래도 처음을 4적을 상대로 3승 1패 했는데 GG.
마지막 하나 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정명훈 자신이 영화가 세 번을 죽였다고 하더라도 최근에 연장으로
자, 정명훈
GG.
저는 또 생산하면 되는 것이고요.
GG.
적통을 이어받은 정명훈도 좀 약해.
네.
그게 아니라는 걸 때리려고
뒤로 때리려고 그래요. 때리려고 그래요.
에너지 공범으로 끝나면 이 얼마나 비운의 삶입니까? 근데 이제 진짜 왕이 될 수 있는, 왕이 될 수 있는.
그렇죠.